안녕하세요. 국립고궁박물관 전시홍보과 학예연구사 임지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조선왕실 군사력의 상징 군사의례 특별전 제2부 조선왕실의 군사의례 중 대열의 주제와 관련하여 진법훈련에 필요한 지휘 신호체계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실전을 비롯하여 대규모 군사훈련인 대열의처럼 넓은 훈련장에서 수많은 군사들이 복잡한 진법훈련을 할 때 지휘관은 말과 손짓만으로는 정확한 지휘를 할 수 없었습니다. 군사들의 움직임을 조직적으로 통제하기 위해서는 간단하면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깃발과 악기가 필수적이었습니다. 이에 군사들은 깃발과 악기에 의해서만 내려지는 명령에 따라 행동을 취할 뿐 구두로 전해지는 명령은 절대로 따르지 않았습니다. 국립고궁박물관에 소장된 이 깃발들을 이렇게 한자리에 전시한 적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 깃발들을 전시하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애를 썼는데요. 가운데 압도적인 크기를 자랑하는 교룡기는 왕을 상징하는 깃발로 왕이 행차하거나 군사의례를 행할 때 항상 함께했습니다. 그 좌우에 배치한 황룡기, 청룡기, 백호기, 주작기, 현무기는 진법에서 방위를 나타내는 오방기입니다. 각 방위별로 다른 색상과 동물 문양을 지니고 있기에 군사들이 이를 보고 기준으로 삼아 방향에 맞게 방형을 펼칠 수 있었습니다. 황룡기는 왕이 직접 군대를 사열할 때만 사용한 깃발로 진영의 중앙을 나타냈습니다. 청룡기는 진영의 동쪽에서 왼쪽 진영 좌영을, 백호기는 진영의 서쪽에서 오른쪽 진영 우영을, 주작기는 진영의 남쪽에서 앞쪽 진영 전영을, 현무기는 진영의 북쪽에서 뒤쪽 진영 호영을 지휘하는 데 쓰였습니다. 제비 모양 꼬리가 달린 고초기는 각 다섯 방위를 상징하는 오방색에 팔개 문양을 그려 넣어 방위를 나타냈습니다. 문기와 각기는 사각형 진영인 방진을 설치할 때 사용하는 깃발입니다. 문기는 성문과 같은 역할을 하여 문기가 있는 곳이 아니면 드나들 수 없었습니다. 문기 후 중앙에는 날개 달린 호랑이를 그리고 문이 설치되는 방위에 따라 깃발의 바탕색을 달리했습니다. 각기는 방위를 가리키는 색을 두 가지씩 조합해 만든 깃발로 방진을 설치할 때 각 모서리에 세웠습니다. 백색이 위, 적색이 아래인 깃발은 남서를, 흑색이 위, 청색이 아래인 깃발은 동북을 가리킵니다. 각 문마다 문기가 두 개씩, 각 모서리마다 각기가 두 개씩 배치되었습니다.
영기와 영전은 깃발의 사용을 통해 전할 수 없는 명령을 전달하기 위해 서로의 신원증명과 같은 역할을 했습니다. 붉은색 바탕에 청색으로 영자가 적힌 영기는 왕이 사용하는 것입니다. 화살 모양의 영전은 화살 쪽 한쪽 면에는 영자를, 반대쪽 면에는 어느 영 대장의 영전인지를 새겨 넣었습니다. 왕이 사용하는 영전은 특별히 신전이라 부르며 화살촉에 영자를 따내어 쓰고 화살대의 각 방위색에 맞는 삼각형 비단 조각에 신자를 붙여 달았습니다. 다음으로 권위와 기호를 상징하는 깃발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좌독기는 군의 총지휘관인 대장을 나타내는 깃발입니다. 검은색 바탕에 태극과 팔괘 문양 등을 그려 대장의 지략과 권위를 상징했습니다. 표미기는 표범 꼬리 모양의 깃발로 표미기를 세운 곳에는 주장의 명령이나 영기 또는 영전을 통한 부름 없이 함부로 엿보거나 제멋대로 출입하지 못했습니다. 순시기는 군중을 순시할 때 순시수가 드는 깃발로 군법을 어긴 자를 체포하는 데 사용했습니다. 국왕 직속의 순시기는 홍색 바탕에 청색 글자가 적혀 있습니다. 청도기는 행군 중에 가장 앞에서 부대를 인도하는 깃발이며 금고기는 악기를 연주하는 취타수들을 인도하는 깃발입니다. 북두칠성이 그려진 초요기는 휘하 장수들을 소집할 때 사용하였습니다. 이제까지 깃발을 통한 시각 신호체계에 대해 살펴보셨다면 청각 신호체계인 군사지휘용 악기와 화포를 살펴보시겠습니다. 임진왜란을 거쳐 전쟁터에서 새로운 화약무기가 대거 등장하면서 군사 신호체계는 화포를 이용한 신호포 체제로 변화하게 되었습니다. 이목을 집중시키기 위한 북이나 징, 나발과 같은 악기도 사용되긴 했지만 사만총과 같은 신호포를 먼저 쏘아 올려 주의를 환기시킨 후 신호체계에 따라 나머지 청각 신호체계들이 사용되었습니다. 호준포는 왕이 훈련을 지휘할 때 신호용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관희는 군법을 어긴 자의 형벌로 길을 뚫거나 꿰 때 사용한 화살로 빠르게 행군하라는 비밀 지령을 내릴 때도 사용했다고 합니다. 군법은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법이라고 할 만큼 엄격하였는데요. 깃대와 깃발이 바르지 않을 때, 징과 북이 울리지 않을 때는 신호체계에 문제가 있는 것으로 판단해서 바로 목을 자르는 참수형에 처했고, 전투에서 기와 북을 빼앗겨도 해당 부대원의 목을 전부 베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전쟁터에서 군사 신호체계는 전쟁의 승패를 좌우할 정도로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아무쪼록 이번 전시를 통해 군사 신호체계에 대한 관심을 가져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